Semantic 태그는 순전히 개발자를 위한 태그입니다. 개발자의 가독성을 높이기 위한 태그예요. 보시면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는데 header, nav, section, article, aside, footer 이렇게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화면이 있으면 그 화면에 이제 들어갈 영역을 알맞게 구분해 주기 위한 태그입니다. 개발자를 위한 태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처음 header 나오는데 header는 head와는 달라요. head 이렇게 저번 시간에 이제 배웠던 그 문서의 전체 정보를 나타내는 head와는 다르고 위에 들어가는 header가 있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이 있습니다. 문서의 내비게이션 항목을 정의를 합니다. 웹사이트의 상단 탭, 좌측 탭 등에서 이제 누르면 다른 페이지로 가는 부분을 말해요. 카카오톡 켜보시면 아래쪽에 이제 친구 목록, 채팅창, 설정, 뉴스, 쇼핑 같은 탭이 있죠. 그게 내비게이션의 일종입니다. 섹션, 문서의 구간을 나눌 때 사용합니다. 문서의 구간을 나눌 때 사용을 하고 article은 이제 본문을 의미를 하고요. Aside, 광고와 같이 페이지의 내용과는 관계가 적은 내용들이 들어갑니다. Footer, 화면의 하단에 위치하는 사이트나 문서의 전체적인 정보를 정의를 합니다. 개인정보 처리 방침, 뭐 약관, 회사 이름 등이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이 semantic 태그들을 잘못 쓴다고 해서 작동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뭐 그 조교행님 페이지를 만드는데 조교행님이 footer에 들어갔다 라든가 aside에 본문을 써넣었다 하든가 해서 작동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제 코드를 열었을 때 개발자들이 그 좀 더 읽기 쉽게 하기 위해서 쓰는 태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직접 만들어 보죠. 화면에 있는 코드는 body 안에 들어갈 코드입니다. 여기 body 태그 있죠? Body 안에 들어갈 코드입니다. UL, UL은 뭘 의미하느냐? UL은 리스트형 정보를 나타낼 때 쓰이고요. 내부의 각 리스트 항목을 이제 li, li로 이제 표현을 합니다. 화면 잠깐 정지하고 body 안에 다음 코드를 입력해 주세요. 코드를 저는 다음과 같이 입력을 해 보았습니다. 컨트롤 S를 해서 이제 적용을 해 보았고요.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 이제 URL을 끌어 가지고 새 창 연 다음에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주 쓰게 될 건데 F12, 키보드에 F12 버튼 눌러보세요. 누르시면 이제 이걸 개발자 도구라고 하거든요. 좀 더 확대를 시켜볼게요. 이걸 개발자 도구라고 하는데 자주 쓰게 될 겁니다. 우리가 쓴 태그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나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header는 내 소개를 말하죠. Nav는 여기를 말하고 섹션 여기 섹션이 하나 둘 셋, 섹션 안에는 이제 article이 있고요. 그 aside는 여기 짜장면 단돈 3,000원 부분 들어갔고 footer는 all right reserved라고 적혀 있죠. 여기서 이 화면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그 처음에 이제 콘솔로 이제 갈 수도 있는데 여기 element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화면은 레이아웃이 다 짜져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쭉 늘어서 있잖아요. 뭔 소리냐면 이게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화면인데 이거는 레이아웃이 예쁘게 짜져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그런 게 하나도 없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레이아웃 짜는 것은 그 HTML이 할 일이 아니라 나중에 여러분들이 배울 CSS를 배우면 여러분들이 이 태그들을 레이아웃 잡아서 예쁘게 만들 수 있어요. HTML에 다른 태그도 많은데 왜 semantic 태그를 먼저 소개했을까? 여러분들이 semantic 태그를 사용하는 습관을 들여놨으면 해서입니다. Semantic 태그는 지금 이게 정확한 설명 아니에요. 지금 단계에서는 주석 같은 존재라고 보시면 돼요. 주석. 저 사실 정확한 설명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코드를 읽기 쉽게 구분해 놓는 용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쓸 때는 귀찮아도 막상 써놓으면 나중에 편하고 읽기 쉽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semantic 태그를 안 쓸 수도 있겠네? 쓰는 습관을 들이라 했으니까 좀 나쁜 습관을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div 태그. Div 태그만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div 태그만 쓰면 굉장히 가독성이 나빠지게 돼요. Div 태그는 뭐냐? Division의 준말이에요. Division의 준말. 쉽게 말하면 영역입니다. 영역. 여러분들이 React 개발하면서 div 태그는 정말 자주 쓰게 될 건데 최대한 이제 줄일 수 있으면 줄여야 되는 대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semantic 태그로 잘 정리된 내용을 div 태그만으로 변경을 해볼게요. Div 태그는 이제 주로 class name 속성과 함께 쓰이는데 이 class name은 태그의 이름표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지금은 당장 안 달았어요. Div뿐만 아니라 class name은 뭐 다른 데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Semantic 태그에도 달 수 있고 나중에 React 개발하면서 이제 class name 속성을 달 거예요. 어쨌든 class name 속성은 지금 당장은 제외를 하고 지금 class name 쓰지 않고 div만 써서 아까 이 코드를 읽기 어렵게 한번 바꿔 봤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 부분이 원래 head였는데 이거는 div로 바꿔버렸고 내비게이션 역시 div로 바꿨고 section, article 역시 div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딱 봤을 때 그냥 눈치껏 보면은 볼 수도 있고 여기 class name 들어가면은 뭐 읽을 수도 있지만 지금 딱 보기에 여기에 들어갈 부분이 이제 header다, footer다 이게 지금 사라졌기 때문에 읽기가 상당히 힘들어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독성을 위해서라도 semantic 태그를 꼭 써주시길 바랍니다. 이제부터 주로 쓰일 태그들을 알아볼 거예요. 조금만 알아볼 거예요. 그 HTML 태그를 모두 알려고 하지 마세요. HTML 태그는 약 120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120가지. 그거 다 알 필요도 없고 외우려고 해도 까먹습니다. 필요하면 검색해서 쓰면 됩니다. 당장 강의에서 쓰는 것만 조금만 알아봅시다. 이미지 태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미지 태그는 이미지를 삽입할 때 쓰는 태그입니다. 닫는 태그가 없어요. 왜? 안에 들어가는 텍스트가 없고 이미지 소스를 받아올 거거든요. 이미지 소스를 받아올 거예요. 여러 attribute, 즉 속성이 올 때는 여러 attribute, 즉 속성이 올 때는 객체 쓸 때처럼 콤마 써서 띄우지 않고 엔터를 치거나 이렇게 스페이스바 띄워가지고 쭉 늘어서 쓰기도 해요. 참고로 이미지 태그는 img라고 씁니다. image라고 전체 쓰지 않아요. img라고 씁니다.
그리고 속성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꼭 height가 width보다 앞에 나와야 된다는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height가 이쪽에 뭐 타이틀 뒤에 있을 수도 있어요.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height는 높이를 의미를 해요. Height는 높이를 의미합니다. 단위는 픽셀이에요. 아무것도 적혀지지 않았을 때 단위는 픽셀입니다. 픽셀이 뭐냐면 이제 노트북, 여러분 화면은 이제 수많은 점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 하나의 점의 단위가 픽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width는 너비를 의미합니다. 너비. 그 다음에 이제 둘 다 지정할 경우에는 이제 그림이 늘어지니까 보통은 둘 중에 하나만 쓸 겁니다. src는 이미지의 링크입니다. 소스 코드의 약자가 src예요. 지금은 URL로 걸어놨는데 나중에 React 하다 보면 public 폴더에 있는 이미지를 가져와서 쓸 수도 있어요. 저는 이 이미지를 쓰겠다고 이제 링크를 가져온 것이고요. alt는 혹시나 이미지 소스에 문제가 생겨서 뭐 예를 들어서 조교행님 org 서버가 막 닫혔을 수도 있겠죠. 이 경우에는 대체 텍스트로 쓰는 텍스트를 의미를 하고 타이틀은 마우스를 해당 태그에 올렸을 때 뜨는 글자입니다. 이미지 태그뿐만 아니라 다른 태그에서도 타이틀은 쓸 수 있어요. 기존에 body에 있던 코드를 다 지우고 이미지 태그를 넣어 봤습니다. 왜 이미지가 안 뜰까요? 왜? 조교행님 org라는 사이트는 좋아요. 조교행님 org라는 사이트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냥 제가 아무거나 쳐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체 텍스트, 여기 있는 alt가 나왔죠. alt가 그 이미지 대신에 나온 겁니다. 그리고 지금 타이틀을 보시면은 이렇게 올렸을 때 이것이 빨간 모자다 라고 뜨게 될 건데 이제 사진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로 뜰 거예요. 저는 구글에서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검색을 해가지고 찾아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을 열고 마음에 드는 이미지 red cap을 검색을 해서 저는 이게 마음에 드네요. 그래서 여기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가지고 이미지 주소 복사 한 다음에 여기서 이미지 주소를 그대로 붙여넣고 컨트롤 S 누르면 빨간 모자가 뜨죠. 위에 올려놓으면 타이틀에 입력된 글자 이것이 빨간 모자가 정상적으로 뜰 겁니다. 다음 태그는 p 태그와 input 태그입니다. input 태그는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을 때 쓰는 태그예요. p 태그는 paragraph의 약자인데 단락을 구분할 때 쓰입니다. type text, 이건 뭘 의미하냐면은 문자열 입력을 받겠다는 의미예요. String, 텍스트 말고도 이제 라디오, 뭐 checkbox, number, 패스워드 등 이런 것들이 있어요. 나중에 React 개발하면서 필요하면 알게 될 것들이고요. Placeholder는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았을 때 기본적으로 나오는 회색 글자를 의미를 합니다. onChange, 이거는 뭐냐면 조금 중요한데 입력된 정보가 바뀔 때 작동하는 이벤트 handler를 말합니다. 이거에 뭐 HTML에서 쓰는 거랑 React에서 쓰는 거랑 문법이 약간 다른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벤트 handler에 대해서는 뭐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잠깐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이벤트와 이벤트 handler. 이벤트는 브라우저에서 일어나는 사용자의 행동을 말합니다. 클릭, 드래그, 스크롤, 타이핑, 화면 사이즈 줄이기 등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동작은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그 이벤트를 갖다 쓰려면 event handler라는 것을 쓸 건데 on으로 시작하는 함수예요. on으로 시작하는 함수인데 이벤트 발생할 시에 동작하는 함수를 의미합니다. 지금은 event handler를 따로 작성하지 않고 빈 공백으로만 둘게요. 여기 보시면은 그 기존에 있던 거를 지우고 p 태그와 input 태그 넣었죠. 컨트롤 S 해서 적용을 시키고 여기 보면 입력하세요. 왜 떴습니까? 여기 입력하세요라고 떴잖아요. 입력하세요. 느낌표 이렇게 넣어볼게요. 입력하세요. 느낌표 넣으면 회색 글자가 늘어났죠. 여기에서 이제 텍스트, 타입이 텍스트인데 이 타입이 텍스트라는 말입니다. 여기 아무거나 이렇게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뭘 하든지 간에 안 바뀔 거예요. 뭐가 change, onChange라는 이벤트 함수, 이벤트 handler는 그 여기에서 이제 바뀔 때, 이게 바뀔 때 실행되는 어떤 JavaScript 함수를 call을 할 건데 지금은 안 써놨죠, 그죠? 지금은 안 써놨고 그냥 이렇게 쓴다는 것만 일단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버튼 태그와 A 태그입니다. 버튼은 말 그대로 버튼이에요. onClick은 클릭했을 때 실행되는 이벤트 handler고요. 이벤트 handler는 아까 말했던 이제 input이나 버튼 말고도 여러 군데 쓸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사진을 클릭했을 때 실행할 동작이라든가를 정의한 JavaScript 함수라든가 그런 것들을 쓸 수 있다는 말이에요. A 태그는 링크입니다. 주소는 구글로 되어 있죠. href는 이동할 페이지의 주소고요. 바로 실습으로 들어와 봤어요. 이제 버튼 onClick 했을 때 아무것도 안 적어놨고 이제 클릭할 거야 이제 이렇게 적어놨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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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작동 안 하죠. 왜? onClick에 해당되는 이벤트 handler 함수를 적어놓지 않았기 때문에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여기서 구글로 가자를 좀 더 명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거 클릭하면 에러 뜨거든요. 지금 CodeSandbox 이제 특유의 보안 정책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들어가가지고 구글로 가자 클릭을 하면 이제 구글로 빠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React로 점프하기 위한 HTML은 충분합니다. 진짜요? 몇 개 안 배웠는데? 네, 충분해요. 하면서 배우시면 돼요. 다른 태그들은 필요하면 검색해서 W3 Schools나 MDN 찾아보면서 익히면 됩니다. 그럼 왜 HTML을 배운 것인가? 이 수업은 React 수업이잖아요. 맞아요. 하지만 React 전에 HTML을 알아야 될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미 설명했지만 React는 어차피 index.html로 build 될 거고 두 번째, React에선 JSX라는 JavaScript와 HTML을 결합한 문법을 사용할 것이기 때문이에요. 다음 시간에 index.html로 build 된다는 것의 의미를 조금 더 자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나왔어요. 핵심 정리 한번 읽어보고 가죠. React를 배우기 전에 반드시 HTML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HTML은 태그와 속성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속성, 영어로 attribute. 태그는 열고 닫아야 됩니다. 속성은 태그를 조작합니다. React에선 JSX라는 JavaScript와 HTML을 결합한 문법을 사용합니다. React는 index.html 파일의 한 부분일 뿐이에요.